안녕하세요. 저는 토마스 핑크고요. 예, 오늘은 어, 어, 일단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요 저번에 그때 요 플리피를 못 얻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 한 번 더 얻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해할지 모르겠네요. 여기 들어가지고, 아이 왜 나와? 점프 뛰어가지고 여기 여기 미로 통과해 지나가야 돼요. 와, 이 뭐야? 어? 이 뭐예요? 이 뭐냐고? 이 뭐예요? 왜 내가 이거 얻었었어요? 내가 그때 못 얻었는데 이거 내가. 사람 어디 갔냐? 일단은 일단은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플리피 얻은 것 같은데, 야, 한번 들어가봐서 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음, 플리피가 여기서죠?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, 얻어, 얻어놨는데요? 왜지? 왜지? 근데 요 닥터 에그맨, 근데 보면은 여기 미키마우스 여기 새로운 맵이 생겼어요. 보면은 음 여기 여기 여기에도 있나 혹시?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 큐티는 있나? 큐티 아무것도 없. 여기 마우스 이번에 추가됐거든요. 보면은 또 엄청나게 얻었어. 와, 뭐란 거야 미키마우스. 보면은 보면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점프 뛰면은 여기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. 여기가 여기 와, 올라와세요. 보셨어요? 여기가 밖으로 나간 통로였어요. 신기해. 이런 미키마우스 업데이트 하다니 대박이구만. 음, 에스씨피 공구육에 일칠삼은 그거 나와요. 어몽어스. 어몽어스 당연히 알 거고.
이블 위치? 여기 나는 그거 그거 찾고 싶은데. 그 뭐냐? 근데 있잖아요. 그 데이브 위에 게이트인데 게이트 무단 침입은 안 되네. 아까 먼저 올라갈 수 있어요. 지붕 위에 올라갈 수 있다. 예. 음. 밤비는 리무브라고. 아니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아 일단 모르겠다. 일단 오늘 이렇게 해주고 오늘 요 마지막으로 요 이거 뭐냐, 여기 위시스 아직 안, 들어, 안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. 여기는 뭐랄까 배지가 아무것도 없어요. S, 어 뭐야? 응? 잠깐만, 왜 나 밖으로 튕겨나갔어? 살려주세요. 어, 여기 어디에요? 어, 살려주세요. 뭐야, 어떻게 빠져나가지 근데? 아, 떨어져야 돼요. 유일한 방법은. 유일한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. 근데 제가 요 방금 전에 그 테일즈 음, 한 몇 시간 전부터 테일즈를 얻었잖아요. 그거 변신해 볼게요. 어, 어디 갔지 그거? 음, 테일즈. 이거, 이거 나중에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에드월드는 다음이고, 에스씨피 다음이고, 론차일드는 다음이고, 해커는 다음이고, 리마스터로브는 다음이고, 여기까지는 다 나왔어요. 오, 그러고 보니까 요 Unfairness 얻었어요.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. 보면요, 닥터 에그맨이랑 비스트랑 페이커는 못 찾았는데, 뭐 요 두 개는 찾았습니다. 테일즈 변신해보도록 할게요. 어디 가서 테일즈? 이건가? 변신! <laughs> 야, 테일즈 왜 이렇게 색깔이 미키마우스 같아요? 오, 얘는 아무렇지도 않, 오! 오, 눈이 동그라미 됐어. 잠깐만요. 눈 어디 갔어? 잠깐만요. 눈, 눈 아까 그거 있어. 오! 우와! 오징어 게임이다. 오징어 게임 동그라미 테일즈다. 와, 이럴 수가. 오징어 게임 다 먹어가지고 오징어 게임 동그라미가 됐어요. 오징어 게임 동그라미. 오, 오징어 게임. 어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왜 테일즈야? 몰라. 난 변장했다. 난 변장했다고 들어라. 알겠습니다. 오징어 게임 씨. 아, 테일즈. 아, 오징어 게임. 이거 진짜 다운 진짜 웃겨요. 진짜 오징어 게임이에요. 오징어 게임. 눈, 눈만 보면은. 자, 이번에 요 Unfairness 그때 너무 지붕에 있어가지고 어렸는데 이번에 수정돼가지고 얻었어요. 예, 신난다. 빨리 변신해, 변신해 보도록 할게요. 어디 갔지? 그게 여기, 여기 왜 이렇게 멀어요? 여기다. Unfairness 변신! 야, 왜 안 돼? 됐다! 우리 밤비 아니야 그냥? 근데 왜 이렇게 먼지내가 났냐 얘는?
이게 뭔지 나왔어요, 근데. 좀 이상한데? Left. 오, 오, 레고야, 이거? Down. 와, 좀 이상하다, 이거. Up. 어, 뭐예요? Up. <laughs> 부서졌어. Right. 와, 됐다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, 오늘은, 어, 이거 아무것도 안 해봤지만, 뭐 한번 해봤어요, 그냥. 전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. 안녕.